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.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럼에도 살아서 좋았습니다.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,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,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. 어느 하루 눈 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. 지금 삶이 힘든 당신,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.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. 오늘을 살아가세요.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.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나였을 그대들에게. 안녕하세요, 혜진입니다. 이 장면은 눈이 부시게 마지막 장면인데요. 너무 인상 깊은 대사라서 혹시 안 보신 분들에게 스포가 될까봐 끝부분 영상만 가지고 와봤습니다. 김혜자 선생님이 나레이션을 했던 장면이에요. 힘든 저에게 많은 위로가 되었던 몇 안 되는 인생 드라마였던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노인에 대한 시각과 편견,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늙어간다는 걸 새삼 느끼게 해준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. 인생은 누구나 눈이 부시게 살아가고 있고 오늘 하루가 아름답고 소중하고 그런 인생이지 않을까요? 울컥하면서도 내 삶을 뒤돌아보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오늘을 아름답게 산다면 인생의 찬란했던 순간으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나 평범하고 흔하고 별거 없는 오늘이 소중하게 느껴지는 날이었습니다. 나중에 나이 들어 오늘을 생각할 때 참 그때도 좋았다 라고 할 것 같아요. 젊었을 때 좋음과 나이 먹었을 때의 좋음이 분명히 다를 거지만 내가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다면 나중에 가서도 웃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오늘을 불안하게 산다면 나이 들어 덧없이 슬프지 않을까요? 그냥 익숙한 오늘이, 그냥 익숙한 태양이, 그냥 익숙한 노을이, 그냥 익숙한 하늘이 너무나 당연해도 내 인생에는 최고의 순간이 오늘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해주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. 시간이 되시면 한번 보시길 꼭 추천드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